앞쪽을 정찰한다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뒤에도 있는데? 어, 어떡하지? 뛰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는 중이다.
어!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충격 화살이다. 무력화 완료.
와, 급했는데 다행이다.
앞쪽 정찰 중. 놈들이 저기 있다. 날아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
아, 아직 여유롭다.
여기야.
오, 다행이다.
클러치.
아, 고스트 못 먹었어. 아, 아깝다.
소바, 손에 피를 묻히고도 정신을 놓지 않다는 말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고스트 먹고 뺐으면 완벽했는데. 와, 피닉스가 너무 빨리 와가지고 진짜 원래 해선 안 되는데 그냥 욕심부려서 연기해서 쐈는데 이게 됐네요.
이 충격 화살.
재장전.
시야 확보 중. 적을 발견했다. 네 상대는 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.
오야!
처치.
안 돼! <laughs> 어! <laughs> 야, 네온 어떻게 잡았어? 와, 다리 한 대 맞추고 잡은 거야?
소바, 적의 동태를 파악해서.
<laughs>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자극제 신호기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.
처치 완료. 처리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알았는데. 아,
네 상대는 나. 앞쪽을 정찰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찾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.
잠재웠다.
클러치.
휴.
절대 포기하지 않는다.
이엇? 와우.
충격 화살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깝다.
시야 확보 중.
점프 안 뛰어도 되는구나.
놈들이 저기 있다.
어우. 인버님 잡을 수 있죠? Nice.
날아볼까?
Nice.
재장전 중.
아, 총 왜 이렇게 안 쏴줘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총이 고장났어요. <laughs> 내 총이 고장났어요. <laughs>
드론 출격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앞쪽을 정찰한다.
어, 아, 오, 맞다. 아, 와, 뭐야? 어, 깜짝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오케이. 제트님 일 킬 챙기자. 나이스.
무결점 플레이.
아유.
수비팀 승리.
스파 달라는 거겠지?
다녀올게.
칼, 아, 아, 맞네. 아, 칼이 같아서. <laughs> 왜 쳐다보나 싶었네.
A 지점 적 발견. 지역 시야 확보. 찾았어.
어, 여러분, 이거 뺍시다.
드론 출격. 여기 조심해. 여기 조심해. 적 표시 완료.
이거 아직 있거든요?
가는 중이다. 여기 조심해. 재장전 중.
어, 레이나 뭐야? 떨어졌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우, 개코가 미드에서 죽었고.
충격 화살.
가까이서 들렸거든요? 어? 어디 갔지?
지역 시야 확보. 준비 완료.
음, 어, 이건 좀 특이하네요.
냉정한 거야.
이게 한 바퀴 삥 돌아서 저쪽으로 온 것 같거든요? 아, 아니, 가까이, 엄청 가까이 있었는데 이걸 돌아서
공수교대전.
아무것도 가질 수 없어.
오네?
모두 써버려.
신중하구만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충격 화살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무기를 바쳤다!
감히 사냥꾼을 사냥하려 들어?
아, 감히 사냥꾼을 사냥하러 들어? <laughs>
공수교대.
어? 와, 요루 뭐야?
충격 화살.
요루님 시간 잘 끌어주고 있는데? 이거 절벽 쪽에서 오면
충격 화살이다.
절벽 쪽 처리를 려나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훈련 더 하라고.
드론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뭐야, 화살 맞았어.
재장전.
이야, 화살 제대로 들어갔는데? 이러면 A mid겠죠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, 저기도 있고. 어, 셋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. 어디든 간다. 잘 가라 사이퍼. 다신 보지 말자.
잘 가라, 사이퍼. 어, 우리 사이퍼 녹았어. <laughs> 우리 사이퍼 녹았어.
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
재장전 중.
처치 완료. 날아볼까?
적군이 한 명
끝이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남았습니다.
적 사살. 여기야.
재장전 중.
와, 아, 쇼티였어, 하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쇼티는 좀 아픈데?
아군이 한...
까불지.
와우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날아볼까?
와, 이 친구 그냥 변태다. 쇼티 저지 그냥 콤보로.
적 여기야.
눈 감으랬지.
설치 완료.
아유, 왜 이렇게 싸워요?
궁극기 준비 완료. 충전이 필요해. 앞쪽 정찰 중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여긴데?
여기야. 평화를.
<laughs>
스파이크 설치. 드론 출격. 적을 표시. 충격 화살.
C에서 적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전.
에이, 까비.
네가 뛰어봤자지.
앞쪽을 정찰한다.
깔끔함.
충격 화살이다.
다들 어디
와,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 여기야.
나이스.
한놈 걸렸고.
시즌 긴장 풀라니까.
스파이크 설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궁극기 준비 완료.
여기 지킨다. 여기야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에이스.
정말 모두 대단해.
아, 이 각화살 안 나오는데 이게 각이?
공수교대전.
앞쪽을 정찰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에이스.
아, 이거 할 게 없네. 어우, 펄. 펄.
충격 화살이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무력화 완료.
시야 차단.
알아볼까?
회수 중.
여기야.
적 발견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치유해줄게.
나이스.
재장전 중.
장난 끝이야. 넌 앞쪽 정찰 중. 드론 가적을 발견했다.
맨 날린다. 시야 차단. 적들을 당겨.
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 처리했다.
어, 나예요, 나예요.
불을 껐고 채워보실까?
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휴.
가상했다.
귀여워. 오랜만이에요, 로버트씨. 펄을 좀 소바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어때 친구들? 이런 나만의 뿌린.
공격팀 승리.